독일에서 한국의 독특한 문화가 축구 스타인 김민재에게 발견되었다며 논란이 되었는데요. 독일에서는 최근 김민재를 통해서 한국의 문화에 크게 감탄을 하는 장면이 나왔다고 합니다. 왜 이러한 상황이 생겼는지와 김민재의 뮌헨 관련한 팀 뉴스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선 김민재의 동료로 이번 겨울에 에릭 다이어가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이어는 최근 토트넘의 분위기가 최악으로 치닫지만 본인은 오히려 잘 나가고 있다는데요. 다이어는 포르투갈의 리스본에서 열린 스타트업 전시회에 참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관여된 앱 개발 회사의 제품을 홍보하는 등 사업가의 면모를 보였는데요. 지금까지 다이어는 토트넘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해당 앱을 수백 차례 홍보해온 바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은 지난 경기에서 결국에는 결정적 이 실점의 빌미가 된 다이어가 A매치 기간이 되자 훈련은 하지 않고 곧바로 자신의 사업에 몰두하는 것에 분노를 표하는데요. 다이어는 다음 몇 경기에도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이어가 더욱 기세등등한 것은 바로 뮌헨의 일월 이적설이 가시화되었다는 건데요. 독일 매체 등에 따르면 투헬 감독이 미드필더와 센터백을 동시에 볼 수 있는 다이어를 마음에 들어하고 실제 다이어는 토트넘에서 전력 외로 되어버린 상황이라 일월에 떠나길 원하는 심정입니다. 풋볼 인사이더에 따르면 뮌헨은 이번 여름 수비가 너무 얇아져 다이어 영입을 심각하게 고려 중이며 다이어도 자신의 파트너였던 케인이 분데스리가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데다가 케인이 다이어를 추천했다는 루머도 돌기에 더욱 독일을 갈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이탈리아에서는 무리뉴까지 다이어를 영입하고자 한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로마의 소식통은 무리뉴 감독이 스페셜 요청으로 다이어 영입을 토트넘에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무리뉴 감독은 실제 다이어를 애제자로 생각하며 로마의 수비에 적지 않은 불만을 가지고 있는데 이에 다이어가 거론되고 있는데 다이어는 꽤나 여러 팀에서 실제로 구애를 받고 있는 셈입니다. 토트넘에서는 다이어를 진즉에 처분했어야 하는 선수로 분류했지만 이런 모습은 의외인데요. 따라서 많은 팬들은 당장 다이어를 팔아야 한다며 아우성이고 이게 성사되나 큰 관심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이어는 여유가 생겼다는 것이고 이제 토트넘은 뒤로 제껴두고 자기 사업에 몰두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뮌헨으로 이적해서 김민재와 호흡을 맞추게 된다면 김민재는 이중고를 겪게 됩니다. 토트넘의 로메로와 같이 다이어가 저질러 놓은 상황을 김민재가 수습해야 하는 황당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편 독일에서는 김민재에 관한 뉴스가 최근 부쩍 늘어나고 있는 모습인데 특히 최근 김민재가 이사를 하면서 벌어진 일에 크게 놀라면서 뉴스에 등장했습니다. 독일 매체에 따르면 김민재가 겪고 있는 문화적 차이 때문에 발생한 일이라고 묘사하고 있는데요. 독일은 서방 사회로 다소 배타적인 모습이며 한국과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독일에서 적응하고 인정받는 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나온 김민재의 행동은 독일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으며 이것이 뉴스에까지 보도된 셈이죠. 실제 많은 아시아인들 그리고 한국인들은 독일에서 지난 수년 동안 어려운 일을 겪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 한국인은 아시안이라는 이유로 배타적인 차별을 받았고 서러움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한 한국 부부는 독일 지하철에서 폭행을 당하는 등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독일에서 한국인이 적응하기 좀 더 어려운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독일은 대부분의 아시아의 문화에 대해서 일본을 통해 이해를 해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독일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한 국가 중 하나는 일본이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이 나라는 과거 세계 이 차 대전 등 동맹을 맺는 등 어찌되었든 오랜 기간 협력을 해온 국가들입니다. 지금도 독일의 주요 도시 뒤셀도르프 같은 도시엔 봄마다 벚꽃이 길거리에 피어나는 모습입니다. 독일에는 스시와 라멘집이 가장 많으며 이것이 일본 문화가 많이 퍼져 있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아시안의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 독일은 오래전부터 일본의 매체를 통해 알아왔는데, 아무래도 일본 시각의 해석이다 보니 일본에는 가장 우호적인 색채의 방송이 계속적으로 나간 반면에 주변국인 한국이나 중국 등에서는 부정적인 면이 부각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욱더 많은 교포 및 한국인들은 독일에서 적응하기가 다소 어려웠다는 말을 합니다. 그 가운데 최근 독일에서는 김민재에 관해서 우선은 비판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최고의 수비수를 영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인, 한국인이라는 점에 우선 색안경을 끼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과거 한국인 차범근이 독일에서 엄청난 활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차별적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케인의 경우엔 독일에 올 때 굉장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계속해서 케인 띄우기에 들어갔습니다. 케인은 초반에 다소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도 있었고 계속 시합 가운데 고립되는 모습도 보여주었지만 그에 대해서는 거의 비판은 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뮌헨은 케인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김민재와 케인은 뮌헨의 가장 클래스 높고 비싼 선수들임에도 불구하고 케인만 관심을 크게 받았죠. 게다가 최근 케인이 팀의 적응을 끝내고 개인의 클래스를 보여주면서 더욱 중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에 대해서는 유독 비판적인 언론의 보도와 감독의 비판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는 김민재의 수비 실수로 인해서 계속 실점을 하고 있다고 강한 비판을 하고 있으며, 마테우스 같은 해설가도 뮌헨을 비판하면서도 그중에 김민재가 팀의 문제라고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케인이 부진할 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들은 김민재에 대해 유독 거침없는 발언을 한 것이죠. 투헬 감독 역시 김민재의 패스가 허술하다면서 혹사시키는 그에 대해 계속 강성 발언을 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교체나 쉬게 해주기는커녕 모든 경기 풀타임으로 내보내면서 그런 태도를 취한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독일 언론이 서서히 김민재에 대해 경계감을 풀기 시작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는 김민재가 실력으로 증명했으며 분데스리가에서 한 경기 가장 많은 패스 기록을 보여주기도 하는 등 결국에는 괴물과 같은 활약을 하는 김민재가 매우 중요한 수비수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은 이탈리아보다 훨씬 길었지만 결국엔 실력으로 그들을 굴복시키고 있는 셈입니다.
그 가운데 김민재가 최근 이사하는데 에피소드가 발생했고 이는 독일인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독일 빌트지에 따르면 김민재는 최근 이사할 때 짐을 길거리에 놓은 상태로 이사를 했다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택배도 그렇지만 길거리에 이렇게 물건을 쌓아두고 옮기는 적이 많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삿집 센터에서 모든 것을 포장하고 전부 해주지만 독일에서는 또 다릅니다. 한국과 같이 포장이사가 발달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찾아보기 어렵다고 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은 짐만 내려주고 사라지거나 그 비용도 매우 비싸며 이사 과정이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김민재도 이사의 일부에 관여한 것 같은데 밥통을 길거리에 놔두고 이사를 계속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독일에서 이렇게 길거리에 물건을 놔두는 행위는 곧바로 훔쳐가려는 사인과 똑같다는데요. 한국에서는 누구도 터치하지 않지만 결국 김민재는 밥통을 도난당했고 독일 빌트는 보도했습니다. 독일 매체는 밥솥은 한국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요리 도구라면서 김민재에게 위기가 닥쳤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매니저가 곧 새 밥통을 구해와서 문제가 없었으며 잘 해결되었다고 했습니다. 독일에서는 김민재의 이러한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곧 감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카페나 길거리 어디에서나 물건을 두고 가더라도 없어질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심지어 요즘엔 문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게 다반사이며 그건 역시 건드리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독일은 난민들을 비롯해 갈수록 치안 문제가 복잡한 사회이니 김민재의 행동에 놀라는 것이죠. 에스엔에스 등에서는 킴, 절대 독일에서는 그러지 마라. 모두 도둑 맞을 수 있다며 팬들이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국에서는 저런 행동이 자유롭다. 독일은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고 반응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이에 관해서 네덜란드 방송에 출연해 한국에서 가장 인상적인 점은 바로 사람들이라며 한국 어디에서도 잃어버린 물건을 되돌려주며 이는 유럽에서 볼 수 없는 친절한 장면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김민재의 사소한 이사 에피소드는 독일에서 보기에도 매우 신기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문화가 당연한 곳이 많다고 하지만 한국 밖에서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